네, 후보자 추천서 부산광역시장 선거 후보자 변성완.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.
제 구호가 완전히 새롭게 부산에 집중, 시민에 집중입니다. 저는 정치 이번에 재선거 처음 합니다. 다들 아시겠지만 그런데 큰 선거만 해봤어요. 제가 부산시장 권한대행을 마치고 지난 4.7 보궐선거 때 부산시장 공동선대위원장을 맡았고 이번에 우리 대통령 선거에서는 이재명 후보 부산 총괄 선대본부장을 맡았습니다. 이번에 재선거 처음 합니다. 그런데 제일 중요한 거는 신인의 패기입니다. 제 구호답게 완전히 새롭게 부산에 집중, 시민에 집중하는 신선한 모습으로 반드시 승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
부산과 경남 울산에서도 선거의 승리를 꼭 보여주시기를 바랍니다. 네, 대단히.